안녕. 요즘 연애 얘기 좀 해보자. 여자들이 그냥 그래라고 말할 때 이게 단순히 그렇다라기보다 복잡한 마음이 담긴 경우가 많다는 걸 알고 있었어? 어떤 연구에 따르면 이 말은 대체로 무덤덤함이나 무관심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뒤에는 불만이나 기대가 깔려 있다고 해. 진짜 충격적이지? 예를 들어서 예전에 내가 연애할 때 남자친구가 너 괜찮아? 하고 물어보면 나는 어, 그냥 그래 라고 대답했던 적이 있어. 그땐 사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고 뭔가 서운한 게 있었거든. 여자가 이렇게 대답할 때는 그냥 애매하게 말하면서도 상대가 조금 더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깔려 있어. 그래서 남자들은 좀 더 세심하게 이 대화를 살펴봤으면 하는 거야. 이런 표현은 보통 일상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나오는데 재밌는 건 그냥 그래라는 말 속에는 나의 기분이나 처지를 좀 더 이해해줬으면 좋겠다는 신호가 숨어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말을 들었을 때는 무관심이나 체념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상대방의 감정 변화를 살피는 게 중요해. 한편 여자친구가 이렇게 말할 때는 정말 적극적으로 다가가 주는 게 효과적이더라. 예를 들어서 왜 그렇게 얘기했어? 혹은 혹시 뭔가 불편한 거 있어? 이렇게 물어보면 좋고 그때는 진짜로 귀 기울여 주려는 노력이 필요해. 진심으로 공감해주면 서로의 마음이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어. 아, 그리고 꼭 더 깊은 대화를 원한다고 해서 무조건 불만을 털어놓는 건 아니라는 거. 그냥 그래 뒤에 있는 감정에 주의하라고. 불만이나 서운함을 드러내지 않으려 할 때도 있으니까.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건 상대로 하여금 자신의 감정을 말하도록 유도하는 질문들을 던지는 거야. 이건 나도 많이 했던 방법인데 상대가 좀 더 편안하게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더라고. 다시 말해, 여자친구의 불만은 그 자체로 신호일 수 있으니까 주의 깊게 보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라는 거야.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질문에 대한 대답에도 귀 기울여 주는 게 중요해. 그래야 서로의 관계도 더 깊어지고 이해도 깊어지거든. 이렇게 말하면서 연애 상담도 해줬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. 언제든지 더 이야기하고 싶으면 말해줘. 그럼 다음에도 또 좋은 얘기 나눠보자.